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3년 6월 17일 토요일 롯데 대 SSG 인천문화구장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박세웅이가 오늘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박세웅이가 오늘 선발 출격을 했는데 7이닝 1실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기록을 했는데 오늘도 중간 계투진이 역전을 허용하면서 시즌 4승 달성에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오늘 박세웅 같은 경우는 저번 등판도 그렇고 오늘은 최고구속 149가 나오면서 잘해줬습니다. 공격적인 피칭을 해주면서 결정구 오늘은 삼진 두 개밖에 못 잡았지만 어찌됐든 맞춰 잡는 이런 투구, 어찌됐든 공격적인 피칭으로 하면서 범타로 맞춰 잡는 걸로 갔는데, 하여튼 오늘 박세웅이가 정말 오늘 잘 던져줬는데, 이게 두 경기 연속 중간 계투진 때문에 승리를 날려버려가지고 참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박세웅이 시즌 4승 달성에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마음은 든든합니다. 그래도 박세웅이가 잘 던져 계속 더 좋은 모습으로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정말 마음은 든든합니다. 하여튼 박세웅이 솔직히 박세웅 입장에서는 짜증이 나겠죠. 두 경기 연속 승리할 수 있는 걸 자꾸 중간 계투진에서 날려버리니까 짜증은 나겠지만 어찌됐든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으니까 박세웅 투수는 그렇게 오늘 경기 있는 거에 승수에 연연하지 말고 어찌됐든 잘해주면 승수는 언제든지 싸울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박세웅 오늘 던진다고 정말 고생했습니다. 하여튼 다음 등판에도 잘 던져주기를 바랍니다. 하여튼 오늘 경기는 롯데가 5대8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감독 때문에 진 경기입니다. 감독 때문에. 오늘 제가 중계는 안 했지만 초반에 박세웅이가 좋으면 희생번트도 가야 되는데 어찌됐든 강공으로 가서 점수 낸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선발 투수가 괜찮다, 정말 에이스가 올라온다 이러면 선취 득점으로 가야 된다고. 그런데 희생번트 안 되고 그냥 강공으로 가면서 점수는 냈는데 오늘 롯데가 5대0으로 이기고 있다가 5대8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8회 말에 김진욱이가 올라왔거든요. 솔직히 7회 끝나고 박세웅 투수가 박세웅이 93개를 던졌는데 나름 제 욕심으로는 8회도 한번 더 올라왔으면 했는데 이거는 좀 93개면 한 번 더 올라와도 되거든요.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는 바꾼다고 또 잘못된 거는 아닙니다. 서튼 감독이 바꾼다고 배영수 코치하고 잘못된 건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9회, 8회에도 한 번 더 올라왔으면 했는데 뭐 김진욱으로 바꾸더라고요. 김진욱으로 바꿔 김진욱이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또 만루까지 갑니다. 빨리 바꿔줘야죠. 두 타자 1, 2루 됐을 때 바꿔줘야 되는데 만루 돼서 또 구승민 올리고 결국 또 구승민 올라서 볼넷 주고 실점하면서 또 만루 돼서 또 김원중으로 바꿉니다. 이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투수 교체 타이밍은 한 템포 빠르게 났다고. 결국 한 템포 두 템포 느린 것도 있고 만루 상황에서 D투수가 올라오면 얼마나 부담감을 느끼겠습니까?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리고 김원중이가 또 올라와가지고 역전을 허용했거든요. 그러면 7대5, 5대 7이면 빨리 바꿔줘야죠. 또 결국 또 1실점 더하면서 5대 8이 됐습니다. 만약에 9회 초에 무사 1, 2루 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2점 차였으면 희생번트 갔겠죠. 희생번트 3점 차니까 안치홍이가 강공으로 가면서 병살타로 물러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독이 참 보면 세세한 것도 못하고 정말 짜증이 납니다. 경기하는 거 보면. 와, 5대 0에서 5대 8로 역전패를 당했다. 아, 정말 이거는 감독이 무능한 겁니다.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정말 무능합니다. 교체 타이밍. 제가 우리 회사에 있는 행님한테도 이야기하지만 롯데는 중간 계투진에서 승패를 많이 좌우하기 때문에 오늘 뭐 선발 투수 누가 오늘 선발 투수 누구 올라오는데 오늘 롯데가 이길 것 같나 이래도 제가 그 이야기를 꼭 덧붙입니다. 롯데는 중간 계투진에서 승부가 많이 나기 때문에 모르겠다고 뭐 하여튼 뭐 저는 이긴다고 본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아, 정말 답답합니다. 답답해. 정말로. 올리면 끝까지 던지게 하고 아, 정말 진짜 이거를 못 지켜가지고 역전패를 당한다. 아, 참 진짜. 결국 뭐 투수들도 문제, 선수들도 문제가 있죠. 당연히 문제가 있는데 더 큰 문제는 투수 코치 감독이 제일 큰 문제입니다. 아니 올라와가지고 컨디션 안 좋으면 빨리 바꿔줘야 되는데 안 바꿔주는데 그럼 뭐 선수가 무슨 힘이 있다고 아 글러브 집어던지고 내려갑니까? 계속 던져야죠. 안 그렇습니까? 정말 화가 납니다. 아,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오늘 김광현이한테 패전의 멍에를 안기면서 10몇 연패지요. 김광현한테 10몇 연패인데 끊을 수 있었는데 또 그걸 못 끊고 또 기록을 계속 이어갑니다. 아, 참 진짜 답답합니다. 감독이라는 사람이 이러하니까 아, 정말 화가 납니다. 화가 나. 하여튼 뭐 오늘 어찌됐든 5대8로 역전패를 당하면서 지금 롯데가 4연패입니다. 4연패인데 내일은 롯데는 반즈고 저 SSG는 엘리아스인가, 나는 처음 보는 투수인데 용병 투수인데 한번 내일 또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한번 어떻게 던지는지 한번 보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요 근래 들어 처음에는 원래는 작년부터 윤학길, 임수혁 선수 이야기를 했었는데 좀 제가 안 넣다가 어제부터는 이제 계속 넣을 겁니다. 계속 넣을 겁니다. 이제 제가 하여튼 제가 뭐 이 방송 시작하는 것도 채널 개설한 것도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20번 영구 결번 시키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부분도 있지만 제일 큽니다. 하여튼 롯데 구단이 빨리 두 선수 등번호 29번, 20번 영구 결번 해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해줄 때까지 계속 이 이야기를 경기 분석에 남겨놓겠습니다. 하여튼 신동빈이 이 제 영상을 보면 직방인데 구단주가 보면 바로 직방이 아니겠습니까? 제발 신동빈 구단주가 좀 제 경기 분석 영상을 봐가지고 윤학길, 임수혁 선수 영구 등번호 29번, 20번 영구 결번 해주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해줄 때까지 계속 경기 분석에 언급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대 SSG 경기는 롯데가 SSG한테 5대8로 역전패를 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